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빅헤드입니다. 어느새 레식 스트리머 대회 시즈킹 경매날이 밝았습니다. 이제 팀도 경매를 해야 하고 연습도 해야 하는데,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참가자 전부 싹 다 뉴비예요.
구구가가.
거기다가 스포를 좀 하자면은 제가 경매를 개처망했습니다. 약팀은 아닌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좀 망한 경매. 그래서 이제 뭐 팀이 뽑혔다고 한들 오늘 짜임새 있는 막 택티컬한 모습이나 깐지나는 팀플레이 그런 건 전혀 없고요. 그냥 친해져가는 과정, 알아가는 과정, 그리고 상대팀한테 인성질하는 빅헤드의 모습, 그 정도니까 너그럽게, 특히 팀원들한테 너그럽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합니다.
혹시나 좀 그래도 네 명의 팀장 중에 좀 견제되는 팀장이 있을까요?
아, 견제되는 팀장은 아무래도 빅헤드 팀장이 가장 견제되지 않을까 싶어요. 레식력이 가장 높기 때문에
하, 그러네. 인터뷰 스펠링 틀렸네.
제가 이번에는 꼭 빅헤드 헤드를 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피지컬로는 핑맨 선수만한 선수가 없어요,
그럴 거면 정정당당하게 포인트 깎지
진짜
정말로.
말던가 임마.
그렇죠. 네.
멋있는 거는 그런 거 알죠? 딱 이게 과연 실프 멈춰주나요?
네가 이겨줘.
멈춰주나요?
네가 이겨줘 댕규다.
2초, 1초, 최종 호가 20, 댕겨.
살게. Hi.
와, 헤드야, 니 똥 밟았다잉.
그렇다. 그렇게 됐다잉.
<laughs> 아니 그냥 동물즈 완성.
<laughs>
어쩌다 보니까 근데 여러분 같이 밟았네요. 미안합니다.
저희 우승팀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요?
이 민지.
일단 솔직히 말할게요.
응.
이런 거는 좀 이렇게 까놓고 말해야 좋아. 약간 지금 1강 3약이에요 팀은.
좋아, 좋아.
내가 사전에 본 밸런스로 봤을 때 핑맨 팀이랑도 할만하고 뱅팀이랑도 할만해요.
응. 응.
딱히 안 밀려.
오,
실프 쪽이 빡세지.
그죠?
응.
근데 머리가 둘이 있어도 거기 팀이 실프, 사양, 나은이잖아.
빨강이.
셋 다 에고가 세. 셋 다 에고가 세서 잘 안 될 수도 있어. 내가 보기엔.
아 맞아 맞아, 이것도 맞긴 해. 근데 그 왜 저기 저 사람을
근데 곰파는 내가 친구로서 한 개만 부탁할까?
어? 응.
Flashback.
아, 근데 곰파 이번에 우리 팀 가든 적팀 가든 진짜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좀 약간 뭐랄까 혼을 불태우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 곰파 화가 없는 것 같아. 화가. 못했다는 사실에 분노해야 되는데 분노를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승부욕이 그렇게 세지 않아. 그래서 이번에는 좀 진짜 열심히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렇다고 뽑을 건 아니에요. 네. 이번 대회 열과 성을 다 해줄 수 있겠니 혹시?
응. 아이, 쌉가능이지. 나 잠 안 자, 진짜로.
진짜지?
잉.
진짜 막 열정적으로 할 거지?
잉, 잉.
그래 준다면 나도 너가 딱히 아래라고 생각 안 해. 딴 사람보다.
호!
아니 근데 괜찮긴 해, 괜찮긴 한데 나쁘지 않아.
예.
나도 그 같이 그 내전하면서 느낀 건 이 사람도 사실 좋다. 어.
한해님은 제가 느끼기엔 머리가 좋아요.
네. <laughs> 아닙니다.
머리가 좋은데 아직 안 익숙해서 그래요.
네.
일주 동안 익숙해지고 배운 거 최대한 활용하면 좀 재밌는 그림 나올 것 같아요.
음, 네. 아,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목표가 있습니다.
잉.
뭔데요?
너블님보다 잘해드릴게요.
오케이!
헤드야!
어.
디용님보다 잘해볼게.
디용님보다 잘하는 건 좀 부족해, 곰파야.
어?
이뽀님보다만 잘해줘, 곰파야. 딱 그 정도.
그분은 C티어잖아.
너는 그 마인드가 문제야, 곰파야.
<laughs>
나는 D티어의 유찰이니까 이 정도만 하면 되겠지, 난 마인드.
아우 진짜.
아,
아니 저 덩치값 좀 하세요 곰파님.
넌 그 마인드가 썩어 빠졌어, 항상, 곰파야.
그러니까요 좀 덩치값 하세요 덩치값 좀.
기다려.
에?
아니, 그러면 P가.
그래서 우승을 못하는 거야, 곰파야. 알을 깨라고! 너는 그 마인드가 문제야.
내가 피해요.
유찰이니까 이 정도면 되겠지. 너 곰파야, 너 할 수 있어.
아, 나 그새.
이번 딱 일주만 나랑 개조해보자. 인간 개조해보자.
그럼 나 할 수 있어, 진짜로.
어.
어.
아구이뽀만 잡아줘, 너가.
오케이, 오케이.
맞지?
아구 이쁘님은 쌉 가능이야.
제가 너블 잡아드릴.
그림판 보이시나요, 여러분?
네.
요거를 이제 여러 번 말하면은 너무 지루하고 현학적이라서 딱 한 번만, 우리 한 번만 이해를 시킬게요. 한 번만.
선생님, 야미님이 안 들어왔어요.
저 게임컴으로 바꿨습니다.
됐다.
아, 고자질은 그냥 어?
아니, 시작하려길래 조금만 기다려달라는 뜻이었는데. 씨.
<laughs> 아, 그랬어? 아, 그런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자, 이거 보이시나요? 한해님 있어요? 영국구 햄스터씨?
네, 있습니다.
아, 좋아요. 자, 지루한 이론 시간.
잠시만요.
우리 두 번 하지 말자. 자, 여기서 사이트가 어디냐면, 솔직히 오늘은 맵 모르는 걸로 뭐라 안 할게요. 맵 모르는 거 뭐라 안 하는 대신 이거 하면 죽여버릴 거예요. 이거 이렇게 브리핑하면은 절대 못 이긴다, 상대팀을. 야미님 대답.
네.
내전하는 동안 나 야미님 이 말하는 거 제일 많이 들었어요. 이거 오히려 한해님은 안 하는 거 알아, 님들아? 한해님은 여기저기 안 해.
하느님은 한국어가 익숙치 않으시니까 여기 잘 안 하시는 걸 수도 있잖아.
야 임마! 어?
그게 무슨 말이야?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그니까 이게 그 하느님도 일본어로 <laughs> 하시면은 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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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도 있잖아요.
어?
저 건의할 게 있습니다.
응? 혹시 저희 딱지라는 <laughs>
이게
<laughs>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laughs>
응. 네, 말씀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오빠니. 저희 브리핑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 혹시 다들 말 편하게 하면 어떨까요?
좋죠?
네.
근데 댕규님이 불편할 수도 있어요.
아.
저는 곰파님 안 돼요.
불편.
아니 불편한 게 아니라 곰파님은 이게 저희는 말을 놓을 수가 없어.
아니 잠깐만. <laughs> 저만 안 돼요 또?
저희 끝났어요. 저희
아니 왜 저기
저 말 놓는 거 좋아요.
말 놓는 순간 초심 잃어요. 안 돼요.
너 말 놓으면 저 뭐 그분이 싫어해?
죽어?
아니 그게 아니고.
왜 뭐 곰파 장어 도시락 보고 좀 신경 쓰인다고.
<laughs>
아니 저 뭐 <laughs> 말 놓으면 좀 뭔가 그래요 저랑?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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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아무튼 조용 조용 조용.
무슨 사이 뭐 응?
그런 거 아닙니다. 아유 씨 오늘서 언제?
말 놓는 것부터 시작해볼까요?
좋아, 곰파야.
어이 좋아 냠이야.
다들 몇 살이에요? 야미님 몇 살이세요?
5살.
그러면서 말을 놓채. 와, 요즘
아, 이놈의 새끼 씨.
어린 놈들 참 대단하다, 어?
그러면 내가 오빠랑 언니라고 부를게.
그건 좀 싫을지도?
그거 조금. <laughs>
그건 좀 싫을지도?
그러면 헤드랑 곰파라고 부를게.
그럼
낫다. 이게 더 낫다. 왜 뭐.
곰파야!
그래, 냠이야.
한해님은 나이가
네. 아, 저 10개월이에요.
아, 10개월?
<laughs> 왜요?
와!
한혜야!
아, <laughs> 언니?
그 하얀 햄스터라서.
<laughs>
아니, 둘 다 무슨 엄마 뱃속에서 태어날 때부터 걸어서 나왔나? <laughs> 왜 저렇게 말을 잘하지?
<laughs> 무슨 말이에요?
아니, 5살이랑 10개월이 이렇게 말을 잘하잖아요. 레식도 해.
나보다 더 잘한 것 같아.
아니, 햄스터 한 수명 한 1년 되지 않나?
아, 네. 이제 인간 나이로 50살이 됐습니다.
아, 얼마 안 남았네?
아하.
얼마 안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야?
<laughs>
<laughs>
뭘 뱉을 뻔했네.
자, 그러면은 뭐 일단 요 정도 하고 게임을 해볼까요, 저희?
받았어.
예, 인게임에서는 급하면 반말해도 됩니다. 인게임에서.
이게 왼손 하지 말라는 건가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욕해도 됨. 야발려나 삽가는.
자, 가보자고.
모여서 가나? 아니면 떨어져서 가도 되는 건지.
일단 시작은 떨어져서 하고 각자 카메라 하나씩 깨고 만나요. 옥상에서 만나요.
응.
오케이.
나 카메라 위치도 정확하게 다 몰라.
진짜 쓸모없다, 곰파야 너.
우와! 아니, 오늘은 그냥 한만 맞추자며!
아니, 그거 쓸모없는 거 없는 거지.
이거 어차피 안 봐도 2층이니까 드론 아낄게.
좋아.
응?
이거 아쿠아 먹고 강사를 해볼게요. 연막탄 뿌린 다음 설치하는 전략.
자, 확인.
오케이.
랄랄랄랄랄랄랄랄. 캠 부수고 옥상에서 만나기.
형 상대 뮤트 있다.
자, 여러분, 요거 부수고 연막 깔고 설치할 거거든요.
확인, 확인.
안에 드론 좀 굴려줄래요? 가도 되는지?
Droning 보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뮤트 있고, 아쿠아 한 명. 아쿠아 있어.
자, 4번 핑에 사람 있대요. 아쿠아 복도에. 자, 아쿠아 복도에 있는 거 잡으러 가죠.
아쿠아 있어.
깨지네. 오케이, 오케이.
자, 아쿠아 복도에 있는 거 잡았어요, 여러분. 이제 아쿠아의 연막이랑 하면서 설치하러 갈 거예요.
아. 네.
설치하는 거 댕균이가 잘 봐줄 수 있겠죠?
나 보고 있어.
일단 설치는 접니다.
자, 여러분 가봅시다. 설치 줘보세요.
떨어뜨렸어요. 아, 가라고요?
50초.
이거 먹고?
가서 설치해봐.
설치, 설치.
오케이, 오케이.
A 사이트 바로 옆에. 거기야, 너 못 들어갔다.
A 사이트 바로 옆에.
제대로 들어가, 설치해라. 들어가.
아, 안 보여.
여기다가 droning 하지 말고.
아무것도 안 보여.
응.
폭탄 중, 폭탄 중.
이제 빠져서 봐도 돼요.
설치 중.
네.
빠져서 보고 댕균이 거기로 넘어오는 거 다 봐주고.
빠졌어.
4벽이 하나, 4벽이 하나.
나 여기서 봐도 되나 여기?
상대 내 위치 알아요. 조심해. 4벽 컷 하나 더.
하나 더?
Nice.
이거 물담배에서 나온 것 같아. Nice.
4대1이다.
여러분 하나님 좀 더 왼쪽에 숨어서 볼게요. 해체하는 것만 보면 돼. 숨어서. 한해 숨어. 한해 숨어. 더 숨어. 거기 발 보이잖아. 엎드려 차라리. 엎드려. 어, 죽었어. 괜찮아.
어디야?
잘했어.
Nice!
Nice!
Nice.
자, 아쿠아 복도에 사람이 있다는 걸 알았잖아요, 여러분.
네.
누가 말했죠?
네.
댕규님요.
야미가 말했어요. 예.
얘가요?
야미야.
내가
<clears throat> 야미가 말했는데 말을 했으면 그 다음에 뭐 할지 생각해야지. 죽여야지. 그지?
오.
거기서 이제 어떻게 죽일까까지가 레식임.
오.
능력 좀 상해줘. 능력 좀. 한해 능력 좀.
네, 지금 섰어요.
VIP에 지금 그거 있음. 발키리?
상대 발키리 있대요.
어.
발키리 VIP?
얘들아, 나 떨어졌어. 죽었어.
댕규님이 어디에요, 지금?
현우 아쿠아 좀, 아쿠아 구했어. 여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여기.
아까요?
아까 복도 밀어볼게.
그럼 당구장 볼게요.
아니.
아쿠아 복도 먹고 있어 나 지금. 먹고 있는 중.
고마워.
여기 봐주세요.
당구장 보고 있어요.
아, 저 몇 대 맞춰놓음?
아쿠아 복도 아쿠아 복도 아쿠아 복도 아쿠아 복도 복도 복도.
가봐 또.
VIP 드론 넣어줄 수 있나 누구?
격자 하나 격자 하나 격자 하나 있어.
아, 피가 없는데, 이거?
나 드론이 없어. 꺼내서 가져와 볼게.
형 바로 오른쪽 격자에 하나 있어.
옷.
발키리.
5초 남았어.
저 거기.
어디, 어디? VIP 가볼게.
여기서 어떻게 들어가지?
내가 바로.
방화벽인데?
Nice. 들어가자. 20초 남았어.
이거 설치해줘.
설정 이제 갈 준비하자.
이거 열고 설치해줘. 2번 ping. 곰파야.
2번 ping 열고.
2번 ping 열어줘. 빨리 와서.
여기.
B 사이트 B 사이트 없다. 얘가 A 사이트 맞다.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B 사이트에 A 사이트 하나.
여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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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여기 있어.
B 사이트에 하나 있음?
특능 써, 특능 써줘.
설해줘야 돼.
하나 특능 써줘.
나비.
까비, 까비. 아, 이거 침착함이 없었다.
어? 어? 드론 보내달라는 거 아니었어?
시간 없을 때 droning 하지 말고 그냥 들어가요. 같이.
아.
네.
시간이 없는데 droning 왜? 이 새끼야.
개비용. 아니야. 곰파 방금 머리부터 떨어져가지고 그래.
열어달라는 게.
바닥에 떨어질 때.
머리부터 떨어졌어?
아.
난 이해해.
으 정말.
네. 응.
네.
여기 부술 수 있나? 멀리, 멀리.
아.
핑카 능력? 한의 능력?
네. 아.
이게 수류탄. 오케이.
아 왼쪽 사운드 들렸네. 여기 사이트 셋, 사이트 셋.
죽였어.
Nice.
나이스.
비질 조심, 로밍하고 있어.
나 이거 B 사이트에 사람 없거든?
비집.
여기 계단에 하나 있고 2번 ping에 계단에 하나 있어.
무담배 하나, 무담배, 무담배 계단, 무담배 계단.
나 들어간다.
왼쪽.
곰파 앉아 앉아. 곰파 앉아. 앉으라고.
으아.
앉아서 서래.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서래, 앉아서. 들어가서 앉아서 서래.
앉아서.
설, F9, F9, F9.
나 있는 데서 서래.
어? 옆에다가 했는데?
안실에 아 펜트하우스 있어요.
카판 거?
펜트하우스 한 명.
잡았어, 잡았어.
들어가도 되는?
이거 이제 백업 해줘, 백업. Nice.
어? 뭐야? 와.
곰파야.
어?
계단에 사람 있다 했잖아.
아.
Ping 말했잖아. 1번 ping에 있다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확.
아, 정면 로비에서 들어와요.
정면,
여기 ping 3번 ping이.
응, 같이 가려고.
화장실 땡규나?
응.
일단 빨리 가볼게. 아니 보고 있다. 어, 잠깐만. 나 장전 좀 할게.
들어왔다, 형 들어왔어. 왼쪽에. 바로 왼쪽에.
피 없다. 야, 앞으로 먼저 가볼게.
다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끝까지, 끝까지.
가는 중.
거기 도와줘.
어, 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조금만.
있다, 있다, 있다.
아, 괜찮아.
고마워.
이거 team kill 때에서 막 거기서 그냥 하지 말고 그냥 진행해. 그거 진행하다가 방금 죽을 뻔했잖아, 그쵸? 그냥 일단은 죽여 상대를. 살린 건 나중에. 오케이? 응. 그거 자꾸 흔들리면 안 돼. 그냥 죽이고 무시해, 괜찮아. 그냥 거기서 본인이 거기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아쿠아 문 열렸어 얘들아.
아쿠아 네.
플로레스가 있는데 아쿠아에?
어. 아, 바보랐다. 여기 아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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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쿠아.
어? 이게 뭐지?
드론이야 드론 상대. 하나 더 올걸? 나 아쿠아 질러볼게.
아쿠아에 드론.
아쿠아 아직 안 들어갔다 형.
일단 핑맨 컷.
두 명 들어와요.
아쿠아에 개 많아. 아쿠아에 개 많아.
응, 아쿠아 두 명.
저도 갈까요? 지금.
다 와, 다 와, 다 와.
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잠깐만.
천천히 해, 천천히.
잠깐만 와볼래? 내가
잡았어. 한 명 잡았어. 언더 10번을 잡았어.
아니야, 곰파 나오지 마.
어, 야, 야, 온다, 온다, 온다.
어, 나오지 마. 가만히 있어.
여기서 살려볼게.
아까 한 명 두 명 있어요.
살려.
정원 사이드 이거 무담배 계단 조심해.
들어왔어요.
저쪽에 하나 더.
뭔가 잡았어.
둘 다 아쿠아야. 둘 다 아쿠아 같아요.
나 아쿠아 복도 지를게 그러면.
아까 5번 ping.
같이 갈게요.
바깥에 있는.
이럴 때 말해줘, 앞에 보.
들어갔다 하나.
하나 더.
아, 못 잡았다. 아쿠아 2명, 아쿠아 2명.
No peeking, no peeking, no peeking. 설치한다. 설치한다, 왼쪽. 잡아. 그렇지!
나이스.
한 명 더 있었지롱.
예, 제가 썼어요.
개 잘하는데?
잘한다.
야민이 잘한다니까? 내가 봤다니까. 잘하는 거.
Real, real.
자, 와, 우리 이번에 minimap까지 키고 공부한 map이다.
빌라다. 어, 그러면은 우리 공격팀이네.
라스트했어?
공격 한번 해보나? 안방으로 들어가서.
어, 좋다.
다 같이 일단 clear합시다.
네.
나 안방 가고 싶다. 뭐 해야 되지 우리 팀?
2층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나도 안방 가고 싶다.
나 안방 대가리 박고 뒤져야겠다. 안에 누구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 그냥 갈게.
같이 가.
같이 가줄게.
아, 잘못 눌렀어.
너 그거 왜 던지는 거야?
여긴가?
야미님은 어디 갔나? 아, 나 야민이 올 때까지 그냥 뒤져야겠다. 가만히 있을게요.
왔어요. 왔어.
아, 이거 뒤치기 무섭다.
내가 지금 둘 보고 있어.
A 사이트 바로 끝쪽에 있어요. 사이트 안에 없어. 사이트 바깥에 있었어. 야나 진입해요.
내 카메라 보면 여기 다 보일 텐데 브리핑이 없냐 우리 팀? 어떻게 죽었어요?
너가 쏠 거야?
천문 계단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보는 중, 보는 중.
천문 계단에 이때 사람 왔대.
네, 천문 계단에
곰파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제가 보는 중.
여기 2번 열고 싶다 이제 곰파야.
아, 야. 계단에. 오, 나 진짜 잡았다.
천문 계단에 빠졌는데 지금?
발개 있어요, 발개. 발개 생겨 있어요.
빨개 있대요. 어떡할까요?
바로 앞에, 앞에.
이 앞에 밑에 1층으로 내려갔어.
이번에 사이트 진입할게요. 안쪽에 금고.
죽었다. 여러분 봐봐요. 저를 따라오는 건 좋은데 왜 저를 따라오면서 저를 보면서 따라오는 거예요?
아, 저요?
네. 그러니까 다른 곳을 보면서 와야지.
아. 설치 가능한가?
일로 와봐. 배고파, 일로 와봐.
설치를 하라고?
잠깐만, 일로 가.
나 계단 불안해. 나 빨간 계단 너무 불안해. 아.
계단 보고 있어요. 빨간 계단 보고 있어요.
EMP 없지? EMP 없네.
네, 저 없어요.
까비. 천체 계단 봐줄 사람 구함.
제가 천체 계단 볼까요?
가서 잡아볼게요.
못 먹은.
내가 잡았어.
스킬도 안 써져. 스킬도 안 써진다.
천체 계단 보고 있는 중.
아, 천체 계단 누구 올라왔는데?
어, 쏜. 아, 오기 전에 봤나봐요. 미안합니다. 쏜필?
그때 상황에서도 유동적으로 이제 설치할 때 설치해야 돼 바로.
게임이 너무 어렵죠 여러분.
네.
네.
어렵네요.
어려워, 어려워.
어쩔 수 없지. 나 혼자 해버렸는걸.
<laughs>
<laughs> 이런 게임인지 몰랐지?
응.
나한테 물어보지 곰파야.
그래도 재밌다. 좋은 계단 쪽에서 소리?
작업실로 올 수도 애들 중간에.
아까 저 외부에 한 명 들어왔다. 한 명 들어왔어. 한 명 들어왔어. 한 명 죽였어. 한 명 더.
곰파에 숨어. 곰파 숨어 잘했어.
한 명 아직 안 들어왔어.
복도에 하나, 복도에 하나.
작업실 2명. 발코니에도 한 명 있어요.
복도에 아직 있어. 복도잉.
열받지. 핑맨이 같은데?
복도 잉 핑맨.
자, 이것 좀 봐줘. 이거 cam 좀 봐줘. cam 좀 봐줘. Cam.
저 보이는 데 있나요?
응, 딱 두 명 끝, 두 명 끝이야. 거기서 안 봐.
어딨어요?
기억자요, last.
Nice! 이거 넌 너무한 거 아니야, 헤드야?
더 조심. 아하하.
Jothead.
I'm Noble. Jot Gompa.
죽어라! 조건파 <laughs> 다이.
어? 이거 극찬이지? 극찬인데?
Fucking noob Gompa.
Fucking noob 곰파가 뭔 뜻이야? Noob? 누운 거? 안 누워 있었는데? 아, newbie 아 초보구나.
누우셨어요?
아니요, 그거 아니고 newbie 초보라네요. 죄송합니다.
너구리 말 심하게 하네. 죽여버릴까 우리?
아니야, 이거 극찬한 거 아니야?
Newbie라는 거는 극찬 아닌 것 같은데.
Newbie인데 잘했다란 뜻 아니에요? 어? 헤드야, 저거 너가 쓴 거니?
뭐가?
눕곰파, fucking 눕곰파가 너가 쓴 거야?
어? 아니?
어, 잠깐만, 바코드가 달라.
들켰냉. Surprise! 어떻게 알았지?
<laughs> 기숙사 큰 방.
멍균 이거 나갈 거지?
어.
오케이, 그러면 일단 아니 이거 healer가 뭐지?
나갈 거야? 나가고 싶어?
썬더버드였나?
맞아요.
이거 한번 healer 해봄.
야 부셨어, 하나 부셨어. 하나 부셨어 내가.
Nice Nice. 어떻게 죽었어 한해?
어디서 죽었어?
큰 판에서 들어왔어. 안판에 들어왔어요.
안방에
지금 트로피에 있어요.
트로피 있대 지금.
지금 그 구름다리 쪽에 하나 있음 4번.
들어왔어?
청소 안 들어갔어.
구름다리 그럼 우리 거야 저 거야? 확실히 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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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 잡으러 온다.
오케이 줘. 막아버려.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봐요?
누구 더 밟았어. 야미 죽여! 덧! 구름다리.
내가 갈게.
아니야 늦었어. 죽이지 마. 구름다리 하나 질렀다.
다리 확인.
설치한다 설치한다. 설치 막았어?
어 막았어.
하나 더 죽였어. 구름다리 앞에 하나. Nice.
어 죽었다.
야 너 살아가서 집에 가. 아이방 가면 살아날 수 있어. 곰파야. 저 파랑색으로 가.
응. 너 여기 들어갈 수 있나?
구름다리 하나. 있어 있어. 구름다리 last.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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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민이.
살려 살려봐 살려봐.
댕규 튀어 댕규 튀어. 나랑 안 싸워 나랑 안 싸워. Heal 받아. 얘거야 heal 받아 곰파야. 정신 차려. 집중해 집중해.
아 처음 봤어 이거.
어 그래도 집중해.
구름다리 하나 구름다리 하나 구름다리 하나.
Heal 하나 더 받아 기다렸다가.
나 천천히 할게.
나도 천천히 할게. 나 뛰고
곰파야 그거 보면서 heal 받아야 돼?
어 이게 뭔가요?
상대 보고 보면서 heal 받아도 되잖아.
Nice.
자동이잖아.
아.
어우.
저거 heal 어떻게 받는 거야?
그냥 근처에 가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형 그거 좋았어. 나 목지상고 좋았어.
응.
무리할 뻔.
상대가 적을 때 더 조심해야 돼 다들.
3번이?
아 게임방 들어왔어요. 게임방.
구름다리 들어왔어 구름다리.
피가 많이 긁었는데?
어? 나 잘했다 야. 최고. 야, 너 최고. 야, 잘한다 야.
와, 댕큐. Thank you.
기뻐하지 마.
기뻐하는 게 아니야. 이게 좋은 게 아니야.
댕균이한테 저런 무게를 치게 된 본인을 원망해.
미안해.
쓰레기다.
미안해, 댕균.
잘했어요.
전략임 전략. 2층 빠르게 먹고. 2층 클리어했어요 여러분.
정면 쪽 볼게요.
네.
아니네? 있네? 미안하다. 소리가 안 나서. 아이 방에 하나.
아씨.
오, 개 빠른데?
와, 이거 못 잡았냐?
이걸 놓쳤어? 나 화장실 갔다 와야지. 화이팅 여러분.
화이팅이요. 와, 하나 더 있음, 하나 더 있음. 곰파 거기 그 계단 왼쪽.
집안에
저한테 말하는 거예요?
어휴, 왼쪽이요.
곰파 왼쪽, 곰파
야, 왼쪽 임마. 거기 말고 임마 오른쪽 좀 더 거기 그래.
바로 있어요.
거기 앞에 리전 보시고.
두 명.
아, 죽었어? 까비. 까비 왜 졌어요?
2층에 그 밀어냈거든요. 상대 너블님. 근데 너블님 밀어내니까 핑맨님까지 같이 올라오셔서 그거에 쓸림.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던져서 졌어요.
사실 나도 던져가지고 사실 진 거임.
제가 2층에 사람 있는데 없다고 브리핑해가지고.
10장 콜.
앞에 사람이 있어요.
쏜 발견. 4번 핑, 4번 핑 쏜.
자, 똑같이. 빰 줘봐.
빰.
아, 여기 왼쪽. 쏘는 거 내가 쏘는 거 한 명. 봐줘.
오는
오른쪽.
안판 들어가 있어요. 안판.
도와줘야 돼 이거 도와줘. 야나 도와줘봐.
아, 무기용 먹고 있는데?
와.
나 도와줘야 돼.
집안 잡았어요. 잠깐 천천히 할까?
기다려봐.
일단 아이방에 하나 무조건 있고.
두 명 남았어.
아이방에 하나 무조건 있어.
그냥 설치할게요.
어. 아이방에서 가는 거 내가 봐줄게. 구름다리 모른다?
3번 핑 소리.
4번
나가 이제. 우리 집에서 나가.
컷.
나이스.
와.
잡았네.
무기고 먹었어요.
Nice. 공격이 이게 맞는 것 같아. 내가 그냥 노잼 캐릭터 해야겠다.
Nice nice.
Nice.
야민이 못했어. 허접.
허접이야.
곰파님은 잘했어. 내가 원래 웬만하면 진짜 안 하는데 방금 잘했어요. 문 떨어진 것만 해도 1인분이거든.
아, 감사합니다.
에.
야미 허접.
허접이야.
저 더 하고 싶나 본데.
우리는 좀 이제 여기랑 그만하고 이제 우린 좀 배워볼까요?
좋아요.
영국어로 식사하셨나요? 어떻게 해요?
ご飯食べた.
저렇게 하는 거예요. 영국어.
그 환자 했냐고요?
아, 한 잔?
ご飯食べた.
ご飯.
자, 강화 지금 외워.
No no.
어떻게 막 이렇게 잘 쏘는 사람 처음 보는데?
거짓말.
아 진짜로.
너 오늘부터 도깨비랑 아룬이 하자. 하면 되겠다. 같은 총이니까 쉬울 거야.
잉잉.
스킬도 쉬워가지고.
아. 잉잉. 시작 수량 3.
오케이, 일단 완치고 내일까지 약속한 저희 맵 지명이랑 그 뭐 어디 얘기하면 빠르게 5초 만에 다 뛰어갈 수 있는 거.
응.
네네네네.
그 외부에서 창문도 바로 되는 거.
네.
오케이, 그것만 해보죠. 저희 캐릭은 제가 좀 생각해 볼 테니까.
예.
네, 세팅도 생각해서 제가 저 어디 뭐 디코방이라도 하나 파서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네.
고생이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